저렇게 또아리를 틀고 있는 저 문재인 정권 끝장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저 청와대뿐만 아니라 광화문 그리고 여기 국회 앞에서도 이 애국 국민들이, 애국 자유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모인 것을 봤을 때 저 청와대, 저 문재인 정권 그 시간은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저 청와대가 다 들리고 주임 문재인 정권 스스로가 하야할 때까지 여러분들 그 힘을 모아주실 거죠? 자, 제가 구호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타살한 저 조국과 문재인 정권 끝장내라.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자, 이번 주 토요일 모두 다 함께 우리 서초동에서 조국을 구속시키고 문재인을 탄핵시킬 때까지 모든 사람들 다 모여서 힘을 합칩시다. 예, 감사합니다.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네, 이런 맞불 집회는 구호 제창이 최고의 공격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서초동에서 여러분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구호 제창에 진짜 투톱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사실은 목이 굉장히 아파서 죽을 뻔했거든요. 근데 그때 오신 애국가수 임연이란 분과 또 지금 모실 프리덤 칼리지 사무총장 전민정 분이 투톱으로 까랑까랑한 목소리로 구호 제창을 계속 해주셔서 솔직히 그때 저 살았습니다. 예, 저를 살려주신 프리덤 칼리지 전민정 사무총장님의 성명서 낭독과 구호 제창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덤 칼리지 장학회 전민정 사무총장입니다. 오늘은 성명서를 간단히 낭독하고 구호를 하겠습니다. 국민이 진정으로 원하는 검찰개혁은 사회주의 국가를 지향하는 좌파들을 척결하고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것입니다. 좌파들은 검찰을 무력화시켜 조국과 문재인의 수사를 방해하는 제도상의 개혁을 생각하지만 살아있는 권력도 엄정하게 수사할 수 있는 검찰의 중립성 보장이야말로 검찰개혁의 핵심입니다. 국민이 원치 않는 조국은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사회주의자 조국은 자유주의 국가의 장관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질이 좀 안 좋은 애들.
검찰과 법원은 국민을 우롱하고 민생을 도탄에 빠뜨린 문재인과 조국을 공정한 수사와 재판을 통해서
서울에서 우리 백은종 쪽 애들하고 21세기 조선의열단 쪽 애들.
엄벌에 처하고 이 땅의 법치를 수호해야 합니다. 국민이 명령한다! 법치 파괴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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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무장관 자격 없다! 조국은 사퇴하라! 국민이 왜 분노해서 이 거리에 나왔습니까? 좌파 적폐 정당이 조국과 같은 자를 장관으로 임명하면 안 된다는 그런 상식을 저버렸기 때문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 대의 기관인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패거리 정치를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좌파 정치인들의 몰상식으로 우리의 대의기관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서 저들의 정말 국민의 뜻을 저버린 저들을 응징해야 되겠습니다. 범죄 혐의자 비호하는 좌파 정당은 각성하라! 내로남불 위선정권 국민이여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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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 공무원 여러분, 검찰의 힘을 실어주어야 합니다. 무너진 공권력을 회복하고 반법치 세력을 과감히 척결해 나가는데 힘을 모아야 합니다. 자유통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대한민국을 허무는 세력을 일망타진하는데 사법기관과 공무원 여러분이 앞장서야 합니다. 형사 피의자 조국이 법무장관이 말이냐? 조국은 사퇴하라!
자유민주 체제 수호는 공무원의 사명이다. 공무원은 각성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조국을 구속하라. 국민은 분노한다. 조국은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조국을 파면하라. 위선정권 타도하자. 문재인은 물러나라. 문재인은 국론을 분열시키는 정치를 그만두라. 법치수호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법치수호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법무장관 자격 없다. 조국은 사퇴하라. 불공정한 수사 개입 조국을 구속하라. 여론조작 거짓선동 문재인은 퇴진하라. 내로남불 좌파 독재 문재인을 탄핵하자. 법치수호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법치수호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정의를 버린 문재인 정권 국민이여 심판하자. 범죄 혐의자 비호하는 좌파 정당은 각성하라. 내로남불 위선정권 국민이여 심판하자. 자유민주 체제 수호는 공무원의 사명이다. 공무원은 각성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조국을 구속하라. 국민은 분노한다. 조국은 사퇴하라. 법무장관 자격 없다. 조국을 파면하라. 위선 정권 타도하자. 문재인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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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치수호. 법치수호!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법치수호. 법치수호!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형사 피의자 조국이 법무장관 웬 말이냐? 조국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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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혐의자 비호하는 좌파 정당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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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 체제 수호는 공무원의 사명이다. 공무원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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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로남불 좌파 독재 문재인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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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선 정권 타도하자. 문재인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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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작 거짓선동 문재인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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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치수호. 법치수호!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법치수호. 법치수호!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이제 여러분 비트에 맞춰서 저희가 아주 신나게 저들을 불러버릴 겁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네! 네, 이 선생님께서 올라오셔서 이 선생님 어디 계시나요? 어디 계시나요? 어디 계시나요? 네. 올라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신 프리덤 칼리지 사무총장님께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